백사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dx 값을 구할 건데 x는 십이를 양변에 대입해주면 얘는 영이 되게 됩니다. 또 마이너스 십이의 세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 더하기 얘 x를 끄집어내주면 십이 곱하기 영부터 일 에프티 디티가 됩니다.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결국에 일 에프티 디티는 얘를 이항시켜주면 십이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에다가 십이로 나눠준 값이기 때문에 얘네를 구해주면 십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되어서 백사십사 마이너스 십이로 백삼십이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얘 값은 얘랑 같기 때문에 정답은 백삼십이가 되겠습니다.